야, 앞에서 민증 검사 안 했어? 참고로 십구 금이에요. 알죠? 예? 저희 제작진들이 할머니 두 분이 오셨대요. 약간 엄마 앞에서 하는 기분이야. 박수를 외쳐. 저 지금 좆됐다니까요. 야, 이거 되게 근데 어색하다. 너무 앞에 있으니까 이거 못하겠어. 어?
근데 이런 송장에서도 해본 거 아니에요?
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못하겠어. 이제 항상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앞에서는 해본 적이 없어서 너무 오랜만이니까.
어,
어, 만약 목욕탕에 불이 났는데 빨개 벗고 나오고 있는 순간 출입구에서 속옷을 백만 원에 판다면 사 입을 거냐 안 사 입을 거냐.
잘 되시.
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계신 분은 사 입어요? 안 사 입어요?
안 사지.
안 사 입어요. 오, 왜 안 사 입어요?
가릴 필요가 없어요.
가릴 필요가 없어요. 아, 그만큼 작아요? 본인 유두가 커요? 고추가 커요? 씨발, 뭔 소리야? <laughs> 빼먹은 거 없어요? 뭐 왜 이렇게 허전하지? 뭘 빼먹은 거 같지?
어떡하지?
오늘 왜 이렇게 허전하지? 낯선 곳에 오니까. 그리고 위에서 내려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완전 달라요.
음, 어색하겠다. 그러네.
그 아저씨는 그 암전돼가지고 멋있게 나오려고 하는데 계속 왜 핸드폰 켜고 있어요? 여기 야광 스티커 보고 가야 되는데 글로 갈 뻔했는데 여기가 야광인 줄 알고. 왜 그러는 거예요? 앞에 앉아가지고. 알겠습니다. 어쨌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참고로 오늘은 또 이게 십구 금이에요. 알죠? 예? 아, 오늘 벗냐고? 아, 이게 뭐 홀딱쇼인 줄 알고 오신 거예요? 누가 한 거야? 벗으시냐고? 그런 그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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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아, 아, 벗는 홀딱쇼 그런 게 아니라, 아, 제가 한 시간을 이게 준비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도 공연을 준비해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, 일단 이렇게 가까운지 몰랐고요. 예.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가까운 무대를 서봐요. 대학로에 진짜 오랜만에 돌아와가지고 공연합니다. 근데 준비한 거를 왜 이렇게 머릿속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면은, 들어오실 때 저희 제작진들이 할머니 두 분이 오셨대요. 그래서 내가 할머니 두 명이 어떻게 오지? 거짓말이겠지라고 했는데 와서 아까 이 아저씨랑 잠깐 얘기했잖아요.
근데 이 뒤에 진짜 할머니 두 분이 계시는 거야, 지금. 그러니까 갑자기 멍해진 거야. 아니, 저 할머니 두 명이? 아니, 어떻게 여기로 온 거지? 난, 너, 아, 나 이게 너무 신기해. 혹시 잘못 들어오신 거 아니야? 제가 이거 어떤 공연 할 건지는, 아유, 아, 너무 죄송해서 그래요. 왜냐면은, 아, 욕을 할 거고 되게 성적인 게 있는데, 아, 약간 엄마 앞에서 하는 기분이야. 내가 이거 엄마한테 이거 공연한다고 얘기 안 했거든. 왜냐면 내가 뭐 형, 동생들 앞에서 할 수 있는데, 내가 이거 엄마 앞에서 하기는 좀 그런 개그예요. 그래서 내가 일부러 얘기 안 했는데, 아이씨, 엄마가 와 있어, 지금. 아, 죄송한데 사만 원 드릴 테니까 나가면 안 돼? 아니, 못하겠어서 그래. 아니. 알겠습니다. 어머니. 예, 괜찮으세요? 뭐 욕하고, 뭐 성적인 얘기. 괜찮아요? 아, 좋아하세요? 그런 거? 아니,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, 옆에 할머니는 나 이러는데, 옆에 할머니는 하지 마! 하지 마! 옆에 할머니는 에이! 하지 마! 혹시 그 육십 대, 칠십 대, 팔십 대 하나? 칠십 대시고, 아, 칠십 대신데 건강하게 또 제 공연을 또 보러 오시고, 예, 고맙습니다. 박수를 왜 쳐요? 저 지금 좆됐다니까요. 머리 지금 필터링하고 있다고요. 이걸 뭘 빼야 되지, 이거를 지금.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, 예, 혹시 연인분들은 어떻게 되세요? 연인분들 오신 분들 있어요? 연인분들. 부부 한번 손 들어보세요, 부부. 부부, 부부시고, 아유, 부부시고. 부부가 많아요. 왜냐하면 내 나이대가 있으니까 이제 부부가 올 나이에요. 사실 그 일산에서는 카메라를 여기다가 둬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찍었어요. 여러분들 얼굴을 사용했는데 이제는 사용을 안 할 거예요. 여러분들 얼굴은 사용을 안 할 거예요. 왜냐면은 이게 여자친구랑 가고 싶은데 못 가겠어요 라는 디엠이 많이 왔어요. 아, 그래서 여자친구가 너무 못생겼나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라, 예, 그 카메라로 찍으니까 와이프한테 걸릴 것 같아서 그래서 많은 불륜들이 올 수 있게끔, 예, 여러분들은 안 찍기로 했습니다. 혹시 그 불륜하는 친구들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야, 이제 안 찍는데 니네 가도 돼. 연인분들, 부부분들 많이 왔으니까, 예, 연인에 대한 또 사망토론 했던 것 중에 주제 하나 생각이 나서 한번 보여드리면, 야, 앞에서 민증 검사 안 했어? 뭐 티비에 나오는 사람이니까 이런 거 안 할 줄 알았어? 누구야? 아, 이거 뭐야? 자, 여기까지 듣고 나갈 사람 지금 나가. 나도 씨 못하겠으니까. 괜찮아요, 할머니? <laughs> 할머니, 근데 왜 이렇게 진짜 너무 숨 넘어가게 웃으셔가지고, 예, 괜찮으시죠? 예, 아, 예, 아, 눈물도 너무 웃겨요? 예, 아, 다행이다. 할머니도 웃겨서, 예. 아, 그러면 이거 이제 할머니들도 오셔도 된다고 홍보해야겠다. 나중에 제가 또 한다고 하면은 주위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에게 이 공연 추천해요? <laughs> 예, 왜 추천해요? 뭐라고 하고 추천할 거예요? 야, 뭐가 재밌는데? 이렇게 얘기하면 뭐, 뭐가 재밌었어라고 할 거예요?
어, 뭐 들었어요? 내가 이때까지 말로 웃겼는데 너무 재밌게 생겼어요. 씨, 뭐야? 내 말을 안 듣고 있었던 거야. 그냥 얼굴 보고 있은 거야. 내가 그냥 혼자 뭐 이거 뭐 골프를 몰라 그냥 게이트볼로 바꿨어야 되는데 씨. 내가 삼백만 원 정도 줬으니까 삼백만 원 받아야 돼. 이런 생각이 저는 이제는 없어요. 옛날에 있었는데. 그렇기 때문에 앞에 분 괜찮으세요? 뒤에 침 뱉은 것 같은데. 왜 웃은 거예요? 이 얘기는 들어봐야죠. 예, 흐름을 끊었는데. 아, 들어본다고? 너 나랑 사귀려고 왔어? 아, 일단 들어보고요. 그쪽 생각이 괜찮으신 분이면 제가 만나볼 거고요. 그쪽 생각이 별로면 저도 앞으로는 더 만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요거에? 누구랑 오셨다고 했죠 아까? 부부끼리. 아, 여자분이랑 오셨어요? 예, 알겠습니다. 그 옆에 남자는 혼자 왔어요? 근데 왜 네 여자친구인 척 계속 이러고 있었던 거야? 잠깐만, 그 옆에는요? 혼자 왔어요? 혼자 남자 둘이 온 거예요? 둘이 같이 온 게 아니라? 이렇다니까? 이렇게 내 공연에는 오타쿠들이 많다니까? 남자가 왜 혼자 오고 앉아있는 거야? 금요일 네 시예요. 직업도 없는 애들이에요. 여자친구도 없어. 직업도 없어. 사만 원짜리 구독하면 이만 원 해준다고 해가지고 구독했죠, 둘 다. 돈도 없어. 자, 내 얘기 들어봐요. 내가 왜 당신한테 어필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들어봐요. 전화 안 받아요. 전화 안 받아요. 근데 요즘은 삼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사주는 게 아니라 요즘은 제가 성형외과 하는 코디네이터 친구한테 들었는데 여자친구한테 가슴 성형을 많이 해준대요. 선물로. 혹시 명품은 아니지만 난 여자친구 가슴, 와이프나 여자친구의 가슴을 선물해 준 적이 있다 하시는 분 있어요? 없어. 그럼 해줘야 된다. 해줘야 된다 하시는 분. 장난이고. 아, 진짜로 그렇대요. 이 얘기 듣고 나서 이제 나가서 부부끼리 연인끼리 이걸 얘기를 해보세요. 진짜로 이 성형이 잘 돼 있어서 그 남자분들이 선물을 해준대요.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나 어렸을 때 할머니들 다 가슴 작으신 분 못 봤거든요. 그잖아요. 근데 요즘은 다 작아. 누가 이 유전자를 뿌린 거야? 우리 할머니들, 아니 할머니가 계셔가지고 좀 그런데 할머니들, 이거 할머니가 올 줄 모르고 짠 개그예요. 할머니. 어, 나 좀 기분 나쁜데? 뭐 이런 생각이 들어도 이거 표현하지 마세요. 왜냐면 이거 할머니도 오실지 모르고 짠 개그라서. 예. 제가 이제 지금 궁금해서 이걸 개그를 짜기 위해서 물어보려고 하긴 했는데 우리 할머니들한테. 우리 할머니들은 간 작으신 분이 없잖아요. 근데 젊은 애들은 다 작잖아요. 이거 왜 그런 거예요?
젊은 사람한테 물어봐. 우리는 크니까 작은 애들한테 왜 작은지 물어봐. 아, 나도 모르겠어. 젊은 사람한테 물어봐. 우린 다 큰데 걔네는 왜 작대? 어쩔 수 없이 물어보러 가야 되잖아요. 난 전하는 거예요. 할머니가 왜 작니? 남편분도 계시는데 내가 너무 놀린 것 같아요. 장난하는 거예요. 괜찮으시죠? 삐진 거 아니죠? 아, 괜찮아요? 아, 그럼 대답해줘요. 어, 나 씨, 기분 나쁜 줄 알고 안 했지. 야, 야, 대답해. 대답해! 기분 안 나쁘다며. 아, 엄마가 작아요. 엄마가 작아요? 할머니 공격 들어왔어요. 엄마가 작대. 씨. 엄마가 작아! 네! 대답해줬어요. 누가 그런 엄마 만나래. 하여튼 그게 개인적으로 궁금했어가지고, 예, 그거에 대한 개그를 좀 짜고 있었습니다. 예, 재밌네요. 예. 한 시간을 준비했는데, 예, 시간 계산을 하려고 네 시 때는 어떻게 어떻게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한 시간이 지나서 마지막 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한 시간 더 하면은 여러분들 이만 원 내고 와가지고 저도, 저도 타산이 안 맞아요. 너 한 시간 동안 안 웃다가 이제 웃는 건 뭐야? 내 개그가 이제 이해되기 시작한 거야? 너무 감사드리고, 예. 그러면 짠 거 있는데 하나 더 해드릴까요, 그럼? 할머니들 알지 못해. 깻잎 논쟁이라고 알아요, 할머니들. 깻잎 논쟁. 깻잎 논쟁 좀 지난 얘기인데, 제가 깻잎 논쟁 그 나올 때부터 이 방송 그 코미디 빅리그 하고 있을 때 이거 개그로 너무 하고 싶은데 내가 종결 짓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이 깻잎 논쟁을. 예. 근데 이제 방송용이 아니어서 못했던 건데, 깻잎 논쟁이 뭐냐면은 이제 할머니 깻잎을 먹는데 우리 할아버지가, 두, 두 분 친구세요? 친구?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밥을 먹는데 우리 할머니가 깻잎을 떼려고 하는데 깻잎이 안 떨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가 젓가락으로 깻잎을 이걸 떼줘도 되냐 안 되냐예요.
안 돼요, 나는.
아, 한 명은 되고 한 명은 안 돼. 와! 이게 깻잎 논쟁이야. 이게 이씨 그래. 할머니 아, 안 되지. 와, 상관없지. 이거야, 이거야. 이게 깻잎 논쟁이야. 나 물어볼게요. 할머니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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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돼요? 할머니 왜 안 돼요? 내 거니까, 그지? 내 거니까 당연히. 할머니 왜 돼요?
친구니까.
떼줘도 돼요? 친구니까 떼줘도 돼요?
아, 할머니도 이 정도 웃는 거 보니까 집에 가서 오늘 엄마한테도 해줘야겠다. 엄마 아파트 그 성당 사람들 다 모아놔봐. 신부님하고 싹 다 모아놔봐. 감사합니다. 예. 아, 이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해. 할머니들 때문에 너무 재밌었네. 예. 또 공연을 하면은 한번 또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앵콜, 이게 가수야? 야, 앵콜 뭐야? 야, 너 이만 원 주고 뽕 뽑으려고 하냐? 고맙습니다.